여러분들이 매번 결심했던 목표가 작심삼일로 끝날 수밖에 없었던 충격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들의 삶을 누구보다 창의적으로 해석하는 요즘 작가미앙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시작한 지 3일도 안 돼서 끝나버린 일들이 뭐가 있을까요? 너무 많아서 생각이 잘 안 나신다고요? 아마도 올해 초에 다이어트를 시작했는데 3일 만에 끝이 나고, 술을 끊겠다, 영어 공부를 매일 하겠다, 매일 30분씩 책을 읽겠다, 이런 걸 굳게 마음먹었지만 모두 며칠이 안 돼서 원래의 일상으로 돌아가 버렸죠. 우리가 이걸 목숨 걸고 지켜야 하는 절박한 상황이 아니라서 의지가 부족했던 탓일까요? 아닙니다. 여러분의 의지는 정상입니다. 모든 계획이 작심삼일로 끝나버렸던 건 목숨을 건 절박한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게 또 무슨 소리야? 하실 텐데요. 제가 또 허튼 소리는 안 합니다. 우리가 계획했던 목표가 작심삼일로 끝나버리는 이유가 목숨을 건 절박함 때문이었다는 명백한 증거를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번에 읽은 책 이 마음 유턴에 그 내용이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안 하던 공부나 운동을 갑자기 하면 인간의 뇌는 마치 호랑이와 같은 맹수가 나타났다고 느끼고 방어 반응을 작동시킵니다. 이때 뇌는 상당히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뇌에서는 부신피질이라는 방어 호르몬이 분비돼요. 이 호르몬이 스트레스에 대항할 수 있는 호르몬인데요. 안타깝게도 이 부신피질 방어 호르몬은 딱 3일 정도밖에 분비되지 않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부신피질 방어 호르몬이 3일 뒤에는 그 힘이 없어지는 거예요. 결국 3일이 지나면 예전의 모습 그대로 돌아가기 십상입니다. 목표를 세우고 시도를 했지만 3일 만에 끝나버리는 이유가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이에요. 그래, 맞아. 원래 이게 정상이야. 어쩌다 주변에 진짜 독하다 이런 한두 사람 빼놓고는 결심이 3일로 끝나는 건 어쩔 수가 없어. 내가 정상이고 그 사람들이 비정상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아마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한다면 해내는 사람들이 작심삼일을 벗어날 방법을 뇌과학적으로 알아내고 이걸 증명해버렸어요. 이제 작심삼일을 타파할 방법을 여러분들도 알고 나면 도저히 계속되는 실패를 우리 뇌의 탓으로 돌릴 수는 없게 돼요. 이걸 알고도 여러분이 목표한 걸 작심삼일로 끝내버린다면 여러분은 또 호랑이와 같은 맹수에게 쫓기는 스트레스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얼마나 답답하고 막막하고 우울하고 힘들겠어요. 사실 나를 죽도록 힘들게 만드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또 성장하는 욕구가 본능이라서 이걸 충족하지 못하면 남들보다 뒤처진 나를 느끼면서 또 스트레스를 받아요. 만약에 해야 할 일을 작심삼일로 실패를 한다면 2중, 3중 계속해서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현실이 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우리는 변화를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여러분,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지금부터 이 작심삼일에서 벗어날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인간의 뇌는 새로운 변화를 기억하려면 적어도 3주간은 그 일을 꾸준히 계속해야 돼요. 이걸 21일의 법칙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새로운 변화를 시도할 때 3주 동안 이걸 지속해야 단기적으로 입력된 정보가 뇌 전체에 장착되어서 중기 기억으로 저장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변화 하나가 새로운 습관 회로로 바뀔 수 있는 기초가 그렇게 마련되는 겁니다. 또 이 중기 기억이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서 새로운 습관 회로로 자리를 잡으려면 약 66일 정도가 필요하다고 해요. 여러분들의 결심이 이제껏 작심삼일로 끝나버렸던 명백한 이유가 이 뇌과학적 원리라는 걸 이제 알게 됐어요. 어쨌든 새로운 시도를 하면 21일은 무조건 실천해야만 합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어떻게 21일 동안 버티냐고요. 이 책에서 저자는 작심삼일을 벗어나고 싶다면 두 가지 전략을 제시하면서 실천해 보라고 권유하고 있어요. 작심삼일에서 벗어나 기어코 목표를 이룰 수 있는 전략, 그 첫 번째로는 3년 고개 전략입니다. 3년 고개 전략은 전래동화 3년 고개에서 힌트를 얻었다고 해요. 여러분, 이 전래동화 내용이 기억나세요? 제가 그 내용을 상기시켜 드릴게요. 어느 산골 마을이 있었어요. 그 산골 마을에 넘어지면 3년밖에 살 수 없다는 고갯길이 있었어요. 어느 날 할아버지가 그 고갯길에서 넘어졌어요. 그래서 이 할아버지가 걱정을 합니다. 이제 나는 3년밖에 살 수가 없는데 어떡하지? 그때 손자가 이런 말을 해요. 할아버지, 넘어질 때마다 3년씩 더 살 수 있잖아요. 그럼 계속 넘어지면 되겠네요. 이렇게 손자가 고정관념을 깬 역발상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저자는 이 전래동화에서 힌트를 얻었어요. 만약 야심차게 세운 계획이 작심삼일로 끝난다면 다시 작심삼일 하라고 해요. 3일을 7번 반복하면 21일이 되잖아요. 작심삼일 7번 반복. 잊어버리지 않겠죠. 이렇게 쉬운 방법이 또 있을까요? 저는 고백하자면 10년 전에 이 방법을 썼어요. 이 방법의 아주 리얼한 수혜자입니다. 3 곱하기 7은 21. 이 방법으로 매일 글을 써서 1년 반 만에 책을 출판하면서 작가가 되는데 성공했어요. 작심삼일을 7번 하는 이 방법은 성취감이 높아서 동기부여가 잘 된다는 게 장점입니다. 나 좀 되는데? 이거 좀 잘 되네?
이렇게 3일마다 작은 성공을 칭찬하고 격려하다 보면 21일까지 쉽게 도달할 수 있어요. 아마 이 방법을 한 번도 안 한 사람은 있어도 한 번 해보신 분은 아마 없을 거예요. 왜냐면 효과가 좋은 걸 아니까 계속해서 그걸 하게 되거든요. 저도 그런 사람 중 한 사람이고요. 작심 3일에서 벗어나 기어코 목표를 이룰 수 있는 저자가 권유하는 두 번째 전략은 과잉 목표 세우지 않기입니다. 캐나다 토론토 대학교의 자넷 폴리비 교수는 실패를 거듭해도 계속해서 불가능한 목표를 추구하는 행위에 대해 헛된 희망 증후군이라고 표현했어요. 결심이 매번 실패하는 이유는 방법이나 상황 탓보다는 가능한 목표가 아닌 과시하기 좋은 목표를 세우기 때문이라고 해요. 오랫동안 천천히 쌓아 올린 뇌회로를 단기간에 급속히 바꾸려고 하면 뇌가 방어 반응을 하게 돼요. 그러면 실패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이걸 해결할 방법을 저자는 이렇게 안내합니다. 저자는 한 번에 큰 변화를 이루는 것보다는 점진적인 변화를 추구하는 것이 목표를 이루는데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로버트 마우어 교수는 스몰 스텝 전략을 제안합니다. 평소 안 하던 운동을 새해를 맞아서 결심을 하고 갑작스럽게 하는 것보다 하루에 몇 분, 일주일에 몇 회 이렇게 가볍게 시작해서 뇌의 방어 반응을 최소화시키라고 합니다. 우리 속담 중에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말이 있어요. 바로 이 스몰 스텝을 잘 표현한 속담이라고 할 수 있어요. 뇌과학적으로 마음의 원리를 보면 우리가 살면서 그동안 나는 왜 이렇지? 이러는 부분들이 깔끔하게 정리가 돼요. 저는 오래전에 이 삶의 리스크를 줄일 방법이 뇌 시스템을 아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삶이라는 시간은 한정되어 있는데 마음 아프고 방황하다 보면 어느새 중년이고 노년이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후회가 많죠. 저는 뇌와 마음을 공부하면서부터 삶을 대하는 태도가 180도로 달라졌어요. 제 영상들에서 뇌와 마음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유턴이라는 책과 인연이 됐어요. 이 책을 여러분들이 읽어야 하는 명백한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영상 앞에서 책의 내용을 아주 일부분만 소개를 했는데요. 만약 여러분이 열심히 살았는데 행복하지 않고 힘도 나지 않는다면 그 이유를 아셔야만 합니다. 저자는 우리를 좌우하는 것이 마음이라는 걸 알려주고 싶어 해요. 직장 동료 때문에 마음이 아프고 또 부부나 연인, 자식 때문에 배신감을 느낀다면 이 책에 실려있는 유턴이라는 처방전이 도움이 될 거라고 합니다. 귀신이 무서워서 밤이면 바깥에도 못 나가던 아이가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 아이가 혼자서도 밤에 잘 돌아다니게 됐어요. 이 아이는 더 이상 귀신이 무섭지 않다고 해요. 내가 귀신이다 이렇게 생각했더니 귀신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저자는 어떤 마음이든 통제할 수 있다는 메시지와 그 방법들에 대해서 책을 통해 알려주고 있어요. 정신이 건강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저자는 내가 행복하지 않다면 내 마음을 먼저 만나는 시간부터 가져보라고 합니다. 천당과 지옥을 오가게 할 만큼 센 마음도 정교한 뇌과학의 메커니즘으로 작용한다는 걸 알게 되면 쉽게 그 행복의 문을 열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수시로 스트레스 받고 우울할 때 이 책 한 권 옆에 두고 있다가 내 마음이 해당되는 페이지를 펼치고 마음이 유턴되는 그런 경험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이 책이 꼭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되는 분들 계실 텐데요. 제가 드릴 수 있는 건 여러분들이 정성스럽게 댓글을 달아주시면 5분을 선정해서 이 책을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참여하셔서 이 좋은 기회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들의 삶을 누구보다 창의적으로 해석하는 요즘작가 미양이었습니다.